Pang Code 회원 가입 방법과 쿠팡 바코드 생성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 후 회원 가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전체 선택 후 회원 가입을 클릭해 주세요. 아이디와 담당자 이름은 중복되지 않도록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회원 가입 버튼을 클릭하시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이어서 쿠팡 바코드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출력할 파일이 있어야 하므로 쿠팡 서플라이에 로그인하여 발주서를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물류에서 발주 리스트 클릭, 출력을 원하는 발주 리스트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발주서 버튼을 클릭하여 리스트를 다운받으세요. 다운받은 파일명 삼구일일 엑셀 바코드를 생성하겠습니다. 다시 Pang Code 메인으로 이동 후 파일 선택을 클릭합니다. 방금 다운받은 파일을 선택해주세요. 제출 버튼을 클릭하면 처음 라벨을 생성해야 하므로 내용에 맞게 기입해주세요. 하단에는 네 개의 출력 타입이 있습니다. 타입 일은 품질 표시 정보와 바코드를 같이 출력합니다. 타입 이는 품질 표시 없이 바코드만 출력합니다. 타입 삼은 용지 절약으로 뛰어넘을 칸을 입력하시면 품질 표시와 바코드를 출력합니다. 타입 사는 용지 절약으로 뛰어넘을 칸을 입력하시면 품질 표시 없이 바코드만 출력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타입 일로 출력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넘어가는 것처럼 바로 바코드를 생성하여 인쇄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인쇄 후 남는 종이를 절약하기 위해서 타입 삼 용지 전략으로 출력해 보겠습니다. 뛰어넘는 칸을 입력하시면 되는데 한 줄에는 두 칸씩 출력됩니다. 사를 입력하면 두 줄을 뛰어넘은 다음 인쇄됩니다. 품질 표시 관리는 회원정보 버튼 클릭 후 품질 표시 관리 메뉴 클릭하면 업데이트 및 삭제가 가능합니다. 지금은 메인으로 두 번째 라벨을 선택하여 업데이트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두 번째 라벨이 출력되도록 수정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라벨 관리에 필요 없을 경우 삭제할 수 있는데요. 예시로 세 번째 라벨을 삭제하겠습니다. 품질 표시 관리 메뉴를 클릭 후 세 번째 라벨을 선택한 다음 삭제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품질 표시 관리로 들어가시면 세 번째 라벨이 삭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Pang Code 닷 오피셜 골뱅이 지메일 닷컴으로 문의주세요.